전기산업기사 실기 단답 이천팔 년 일 회. 단상 변압기의 병렬운전 조건 네 가지를 쓰고 이들 각각에 대하여 조건이 맞지 않을 경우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쓰시오. 일. 극성이 일치할 것. 큰 순환 전류가 흘러 권선이 소손. 이. 정격전압, 권수비, 이 같을 것. 순환 전류가 흘러 권선이 가열. 삼. 임피던스 강하가 같을 것. 부하 분담 불균형을 초래함. 사. 내부 저항과 누설 리액턴스의 비가 같을 것. 각 변압기의 전류 간의 위상차가 생겨 동손이 증가. 델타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던 중 한 상의 변압기에 고장이 생겨 이것을 분리하고 나머지 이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하고자 한다. 이때 사용하는 결선의 명칭은 무엇이며 이 결선과 델타 결선의 출력비는 몇가 되는지 설명하시오. 일. 결선의 명칭 비비 결선. 이. 출력비 오십칠 점 칠. S의 명칭은 자동고장 구분 개폐기. 엠디더블유의 명칭은 최대 수요 전력계 maximum demand wattmeter. 에프씨엔씨오더블유의 명칭은 동심중선선 수밀형 저독성 난연 전력 케이블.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와이 간이 수변전 설비는 수전용량 몇 케이브이에이 이하에 적용하는가? 천 케이브이에이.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와이에 사용하는 엘에이의 공칭방전 전류는 몇 에이를 적용하는가? 이천오백 어. 피티티는 무엇인가? 전압시험 단자. 씨티티는 무엇인가? 전류시험 단자. 이 차 측 주개폐기로 삼백팔십 이백이십 비를 사용하는 경우 중성선 측 개폐기의 표식은 어떤 색깔로 하여야 하는가? 백색. 각 항목을 측정하는 데 알맞은 계측기 또는 측정 방법을 쓰시오. 일. 변압기의 절연저항, 절연저항계. 이. 검류계의 내부저항, 휘스톤 브릿지. 삼. 전해액의 저항, 콜라우시 브릿지. 사. 배전선의 전류, 후크온 메타. 오. 절연재료의 고유저항, 절연저항계. 피뢰기의 구성요소를 쓰시오. 직렬 객과 특성요소. 피뢰기의 구비 조건 네 가지만 쓰시오. 일. 충격방전 개시전압이 낮을 것. 이. 제한전압이 낮을 것. 삼. 상용주파 방전 개시전압이 높을 것. 사. 방전내량이 클 것. 오. 속류를 차단하는 능력이 있을 것. 피뢰기의 제한전압이란 피뢰기 방전 중 단자간에 남게 되는 충격전압. 피뢰기의 정격전압이란 속류를 차단할 수 있는 최고 교류전압. 피뢰기의 충격방전 개시전압이란 피뢰기 단자 간의 충격전압을 인가하였을 경우 방전을 개시하는 전압.
동기발전기를 병렬 운전시키기 위한 조건 두 가지만 쓰시오. 일. 기전력의 크기가 같을 것. 이. 기전력의 위상이 같을 것. 티에이치의 명칭은 열동계전기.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일. 과전류 차단기라 함은 배선용 차단기, 퓨즈, 기중 차단기와 같이 과부하 전류 및 단락 전류를 자동 차단하는 기능을 가진 기구를 말한다. 이. 누선 차단 장치라 함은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경우에 부하기기, 금속재 외암 등에 발생하는 고장전압 또는 지락전류를 검출하는 부분과 차단기 부분을 조합하여 자동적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장치를 말한다. 삼. 배선용 차단기라 함은 전자작용 또는 바이메탈의 작용에 의하여 과전류를 검출하고 자동으로 차단하는 과전류 차단기로서 그 최소 동작 전류가 정격 전류의 백과 백이십오 사이에 있고 외부에서 수동, 전자적 또는 전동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사. 과전류라 함은 과부하 전류 및 단락 전류를 말한다. 오. 중성선이라 함은 다선식 전로에서 전원의 중성극에 접속된 전선을 말한다. 육. 조상설비라 함은 무효전력을 조정하는 전기기계기구를 말한다. 칠. 이격거리라 함은 떨어져야 할 물체의 표면 간의 최단거리를 말한다. 이 회 이십이 점 구 케이비와이 청버 이하 특고압 간이수전설비 결선도에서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내용을 쓰시오. 일. 엘에이용 디에스는 생략할 수 있으며 이십이 점 구 케이비와이 용의 엘에이에는 disconnector 또는 isolator 붙임형을 사용하여야 한다. 이. 인입선을 지중선으로 시설하는 경우로 공동주택 등 고장시 정전 피해가 큰 경우는 예비 지중선을 포함하여 이외의 선으로 시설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삼. 지중 인입선의 경우에 이십이 점 구 케이비와이 계통은 씨엔씨비더블유 케이블, 수밀형 또는 티아 씨엔씨비더블유 케이블, 트리억제형을 사용하여야 한다. 다만 전력구, 공동구, 덕트, 건물구내 등 화재의 우려가 있는 장소에서는 에파 씨엔씨오더블유 케이블, 난연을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사. 삼백 케이브이에이 이하인 경우는 피에프 대신 커즈, 비대칭 차단 전류 십 카 이상의 것을 사용할 수 있다. 오. 특고압 간이수전 설비는 피에프 의용단 등의 결상사고에 대한 대책이 없으므로 변압기 이 차 측에 설치되는 주차단기에는 결상계전기 등을 설치하여 결상사고에 대한 보호능력이 있도록 함이 바람직하다.
축전지 설비에 대하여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일. 연축전지의 전해액이 변색되며 충전하지 않고 방치된 상태에서도 다량으로 가스가 발생되고 있다. 어떤 원인의 고장으로 추정되는가? 전해액의 불순물 혼입. 이. 거치용 충전 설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충전 방식으로 자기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기가 부담하도록 하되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로 하여금 부담하게 하는 충전 방식은 부동 충전 방식. 삼. 연축전지와 알칼리 축전지의 공칭전압은 각각 몇 비인지 쓰시오. 연축전지 이 점 영 비셀, 알칼리 축전지 일 점 이 비셀. 사. 축전지 용량을 구하는 식에서 L은 무엇을 나타내는가? 보수율. 최근 차단기의 절연 및 소호용으로 많이 이용되고 있는 에스에프 식스 가스의 특성 네 가지만 쓰시오. 일. 절연 성능과 안정성이 우수한 불활성 기체이다. 이. 소호 능력이 뛰어나다. 공기의 약 백 배. 삼. 절연 내력은 공기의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이다. 사. 무독, 무취, 무색, 불연기체로 유독가스를 발생하지 않는다. 배전용 변전소의 접지공사를 하고자 한다. 접지 목적을 세 가지로 요약하여 설명하고 중요한 접지 개소를 다섯 가지만 쓰시오. 접지 목적. 일. 인체 감전 방지. 이. 기기의 손상 방지. 삼. 보호계전기의 확실한 동작 확보. 접지 개소. 일. 일반기기 및 제어반 외암 접지. 이. 피르기 접지. 삼. 피르침 접지. 사. 옥외 철구 및 경계책 접지. 오. 케이블 실드선 접지. 욕실 등 인체가 물에 젖어 있는 상태에서 물을 사용하는 장소에 콘센트를 시설하는 경우에 설치해야 하는 인체 감전 보호용 누전차단기의 정격감도 전류와 동작 시간은 얼마 이하를 사용하여야 하는가? 정격감도 전류 십오 마, 야. 동작시간 영, 영 삼 세컨드, 야. 다음은 계전기 약호이다. 각각의 명칭을 쓰시오. 오씨, 과전류 계전기, 올, 과부하 계전기, 유비, 부족전압 계전기, 지하, 지락 계전기. 다음의 표준전압, 표준주파수에 대한 허용 오차를 정확하게 쓰시오. 백십 비, 상하로 육 비, 이내, 이백이십 비, 상하로 십삼 비, 이내, 삼백팔십 비, 상하로 삼십팔 비, 이내, 육십 에이치지, 상하로 영 점 이 에이치지, 이내. 절연전선의 종류 다섯 가지만 쓰시오. 일. 사백오십 칠백오십 비, 일반용 유연성 단신 비닐 절연전선. 이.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 삼. 비닐 절연 네온 전선. 사. 옥외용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전선. 오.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
삼 회. 다음 계전기의 심볼을 보고 명칭을 쓰시오. 유비, 부족전압 계전기, 오씨, 과전류 계전기, 어브, 과전압 계전기, P, 전력 계전기. 부하율을 식으로 쓰시오. 부하율, 평균 수요전력 케이더블유 최대 수요전력 케이더블유엑스 백. 부하율이 적다의 의미는 일. 공급 설비를 유효하게 사용하지 못한다. 이. 평균 수요전력과 최대 수요전력과의 차가 커지게 되므로 부하 설비의 가동률이 저하된다. 변압기 소손, 고장, 원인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권선의 상간단락 및 층간단락. 이. 권선과 철심 간의 절연 파괴에 의한 지락사고. 삼. 고저압 혼촉. 사. 권선의 단선. 오. 지속적 과부하 등에 의한 과열사고. 변전설비의 과전류 계전기가 동작하는 단락사고의 원인 네 가지를 쓰시오. 일. 모선에서의 선간 및 삼상 단락. 이. 전기기기, 변압기, 내부에서의 절연 불량에 의한 단락. 삼. 인축의 접촉에 의한 단락. 사. 케이블의 절연 파괴에 의한 단락. 델타 델타 결선으로 운전하던 중 한 상의 변압기에 고장이 생겨 이것을 분리하고 나머지 이대로 삼상 전력을 공급하고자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일. 결선의 명칭을 쓰시오. 비비 결선. 이. 위의 문항에서 변압기 일 대의 이용률은 몇인가? 팔십육 점 육. 삼. 변압기 이 대의 삼상 출력은 델타 델타 결선 시의 변압기 삼 대의 출력과 비교할 때 몇 정도인가? 오십칠 점 칠. 사. 변압기 델타 델타 결선 방식의 장점을 두 가지만 쓰시오. 일. 제상고주파 전류가 결선내를 순환함으로 정면파 교류 전압을 유기하여 기전력의 파형이 왜곡되지 않는다. 이. 일 대가 고장나면 나머지 이 대로 비결선하여 삼상 공급이 가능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